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a brand new week of Easy Writing. I'm Serena.
I'm Master Eugene.
So, 선생님, what are we doing today?
자, 오늘은 page number 44의 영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하고 내일에 걸쳐서 이 summary를 다뤄볼 건데요.
아하.
자, 영화, 이번 달의 영화는요. 정신없으면서 따스한 영화, Miss Little Sunshine 되겠습니다. 사실 우리 세리나 선생님이 이거를 추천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 영화를 보긴 했었지만 이거를 다뤄야 될까 말까, 뭔가 로맨스도 아니고 그리고 뭐 뭐라 그럴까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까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했던 영화거든요.
네네.
근데 세리나 쌤도 이걸 엄청 좋아하신다면서요?
Yeah, it's definitely in my top list for sure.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일단 영화가 엄청나요. 내용을 너무너무 잘 구성한 영화인데요. 한 가족이, 그죠? 한 가족이 어떤 사건 때문에 한 뭐 포인트 A에서 포인트 B까지 여행을 하는 겁니다. Basically. 거기까지 가는 여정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일이 있는데요. 그것을 그린 영화예요. 어떻게 보면 제 설명만 이렇게 들으면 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가 뭐가 재밌어? 할 수도 있는데요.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summary를 들으시면 아, 이거 보고 싶다 생각이 드실 거예요.
좋아요. Here's today's summary titled Little Miss Sunshine Part 1. Here are today's five fabulous sentences.
네, 오늘의 도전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살의 별난 소녀 올리브는 Little Miss Sunshine이라는 미인 대회에 출전을 초대받는다. 그녀의 가족은 그녀를 지원하기로 결심하고 낡아빠진 승합차를 타고 먼 길을 나선다. 캘리포니아로 가는 길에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이 잘못돼 버린다. 승합차는 고장나고 할아버지는 드러눕게 되고 여러 일들이 벌어진다. 최악인 건 그녀의 오빠가 멘붕을 겪게 된다는 것이다. 여기까지입니다. 일단은.
Yeah. I think what's really special about this movie is the characters are all so unique.
I know. <laughs> They're not normal. <laughs> 거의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Right? So 각자의 캐릭터가 갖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 재밌어요. 놀랍기도 하고. 그래서 자, 일단은 요 정도까지가 파트 1입니다. 지금 보면 제가 살짝 슬랭형으로 쓰긴 했지만 멘붕이라든가 이런 게 실제로 영어로 표현이 있어요.
오, 기대됩니다.
오케이. 자, 이 중에서 마지막 문장에 최악인 건이라고 하고 문장이 시작이 된단 말이죠.
자, 최악인 건 있잖아. 이거 어떻게 표현할까요?
네, 영어로 worst of all. 연결하면서 읽으면 훨씬 더 좋죠?
네.
Worst of all.
Worst of all. 그래서 안 좋은 상황을 얘기를 하다가 마지막에 쓰는 게 당연히 맞겠고요. 그러면 만약에 반대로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건이라고 하면 뭘 써야 될까요?
아, 비슷하게 하면 돼요. Best of all.
맞습니다.
네.
Best of all. 이렇게 하게 되면 worst의 반대말이죠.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실수로 여러분들 이거 쓰시면 안 돼요. 우리가 익숙한 most of all 이라는 게 있습니다. 걔는 최고로 좋은 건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우선 이라는 느낌. 일단이라는 느낌. 그래서 그냥 맨 앞에 뭔가를 쓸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worst of all의 반대는 best of all이 되겠습니다.
Yes.
네. 자, 한번 예문 만들어 볼게요.
Okay.
아, 최악인 건 우리가 문자로 헤어졌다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헤어짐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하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넣는 거죠. 모든 것 중 최악은
Worst of all,
우리가 헤어졌다는 거야.
we broke up over text.
문자로.
Worst of all, we broke up over text.
자, 다음은요. 최악인 건 내가 그녀의 생일 선물을 사주는 걸 잊었다는 거야.
Oh no.
Oh no. 자, 모든 것 중 최악.
Worst of all, I forgot
난 잊었어. 그녀에게 생일 선물을 사주는 걸.
to get her a birthday present. Worst of all, I forgot to get her a birthday present.
헤어져야죠. 뭐 이 정도면. 네, 세 번째입니다. 최악인 건 나 집에 숙제 두고 왔어.
Oh no.
이런 느낌입니다. 자, 모든 것 중 최악.
Worst of all,
난 내 숙제를 잊었어.
I forgot my homework at home.
어허, 집에.
Worst of all, I forgot my homework at home.
네. 뭔가를 집에 forget 했다는 거는요. 거기 두고 왔다라는 느낌인 겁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핵심 표현으로 worst of all, 최악인 건 잡아봤고요. 핵심 단어로 넘어갈게요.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words.
네, 오늘의 핵심 단어 잡아볼게요. 첫 번째는 별난.
Quirky입니다.
<laughs> 네.
네, 오랜만에 이 단어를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Quirky.
네, 이거는 unique하고 되게 비슷해요.
이건 그러면 무조건 나쁘거나 그런 거는 아니겠네요. 중립적이겠네요. Quirky.
I guess it depends on how you're saying it, but most people use it in a positive way.
아, 오히려 unique에 더 가까운 느낌.
right? 맞아요.
실제로.
네. 근데 이제 뭐 톤으로 "Oh, he's a little quirky." 이렇게 하면 부정적으로 들릴 수 있죠.
Flexible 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자, 다음은요. 경쟁하다, 출전하다.
Compete.
네.
Compete.
Compete. 우리가 competition이라는 명사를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거 동사로 쓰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이거 동사로 많이 씁니다. 그렇죠? 그래서 compete with 누구 이런 식으로.
자, 다음은요. 미인 대회를 뭐라고 할까요?
Beauty pageant입니다. Beauty pageant. Are there a lot of beauty pageants in Korea?
I guess a couple. Right? 대학생들 뭐 하는 거.
Oh,
그리고 미스 코리아 정도? I don't know.
Oh, back in the day, I don't think so much anymore. But in North America, when I was young, they used to have beauty pageants for little children.
아, Yes.
right?
그래서 이게 뭐라 그럴까, 겉모습만이 아니라 굉장히 신나고 막 성격도 보여주고 자기의 재능을 보여주는 그런 대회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뷰티를 안 쓸 때도 있어요. 그냥 pageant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요. 낡아 빠진. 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단어 나왔네요.
저번 주에 저희가 배웠지요.
Yes.
Beat up.
Beat up.
So beat up means something is very damaged or very run down and old.
오래되고 낡아 빠지고 완전히 뭐 고장이 나고 이런 것들을 beat up이라고 했었죠. 다시 한번 들으니까 기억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 다음 단어가 사실은 낡아 빠진 승합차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승합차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아, 네. 영어로 van입니다.
네, Van.
van. 아, 한국말로도 밴이라고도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스펠링이 그 사람 이름 할 때 BEN이 아니죠.
맞아요. V입니다. VAN.
아하, van.
그래서 V 발음 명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Right. 자, 마지막으로 상상할 수 있는, 그러니까 뭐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일 이런 것들 다 합쳐가지고 거기에 안 좋은 것만 벌어진다 이런 내용으로 이제 나오거든요. 뭐라고 할까요? 상상할 수 있는?
Imaginable입니다. 네, 상상하다 할 때는 imagine 거기에다가 able만 붙이면 돼요. Imaginable.
우리가 아마 여러분들 익숙하실 거예요. 단어 뒤에 A, B, L, E가 들어가면 할 수 있는이라는 느낌을 준다는 거, 그렇죠?
Yeah, that's right. Like doable, forgivable.
Likable, right?
Yeah.
Okay, so 이렇게 핵심 단어 6개 짚어봤고요. 주요 표현으로 넘어갈게요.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 expressions.
네, 오늘의 주요 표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 길을 나서다, 먼 길을 나서다.
Hit the road, Jack, and don't you come back no more, no more.
<laughs> 그 뒤에는 모릅니다.
맞아요. Hit the road.
Hit the road. 정말 road라고 하는 건 street이랑 또 다르게 거의 하이웨이처럼 차들이 쌩쌩 다니는 곳을 보통 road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죠?
Yeah, you're right actually. Yeah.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까운 거리를 가는 것이 아니라 차를 타고 장거리 여행을 한다는 뜻으로 hit the road를 쓰게 되죠. 그렇죠?
맞아요.
네. 자, 한번 예문 만들어 볼게요. 그 캠핑 여행을 위해서 우리 먼 길을 나서자, 차를 타고 가자 이런 느낌. 자, 먼 길을 나서자.
Let's hit the road
그 캠핑 여행을 위해.
For the camping trip. Let's hit the road for the camping trip.
네, 캠핑 좋아하세요?
Oh yeah. Camping in my room. <laughs>
<laughs> 저도 그래요, 사실. 네, 두 번째 보겠습니다. 그들은 그 산으로 가기 위해서 먼 길을 나섰어. 자, 그들은 먼 길을 나섰어.
They hit the road To the mountains.
그 산들로.
They hit the road to the mountains.
네, 좋습니다. 자동차 운전하는 걸 좀 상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주요 표현은요. 망가지다. 뭔가가 망가지다.
Break down입니다. Break down.
네. 희한하게도 이 down을 써서 진짜 주저앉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좀 작은 기계보다는 어느 정도 좀 뭐라 그럴까요? 사이즈가 있는 것들. 뭐 자동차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통 breakdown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You're right. Yeah. We use this expression for vehicles or Big machinery, right?
맞아요. Yes. 자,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 자동차가 고속도로에서 망가졌어. 주저앉은 거예요. 그렇죠? 자, 내 자동차가 망가졌어.
My car broke down on the highway.
고속도로에서
My car broke down on the highway.
네, 두 번째는요. 그 슈퍼컴퓨터가 망가졌어. 그리고 모두가 당황했어. <laughs> 이럴 수가 있는가 이러면서 그 슈퍼컴퓨터가 망가졌다.
The supercomputer broke down And everyone panicked.
그리고 모두가 당황했다.
The supercomputer broke down and everyone panicked.
네. 자, 그래서 뭐 가벼운 뭐 시계나 전화기나 이런 것들은 breakdown까지는 오버죠. 그렇죠?
네.
네네.
근데 선생님, 다음 표현하고 좀 연관되는데요.
그렇습니까?
Breakdown은 꼭 그런 것뿐만 아니고 사람에 대해서도 그렇게 표현합니다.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까요?
좋아요.
자, 세 번째 주요 표현이 감정적으로 무너지다. 한마디로 우리가 아까 살짝 얘기했던 흔히 멘탈 붕괴, 멘붕을 겪다. 어떻게 할까요?
Have an emotional breakdown. Have an emotional breakdown.
네. 이 정도면 굉장히 심각한 정도를 표현을 하게 되죠. 아까 breakdown이 망가지다라는 뜻으로 썼기 때문에 진짜 정신적으로 무너져 버린 거죠.
Yes.
Right. So,
그리고 emotional 대신 mental도 써도 되죠.
mental. 그렇죠. 그래서 정말 멘붕 이러잖아요. 멘탈 붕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는 감정적으로 무너졌어. 왜냐하면 뭐 일자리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그는 감정적인 무너짐을 가졌어.
He had an emotional breakdown
그 일자리 스트레스로부터.
From the job stress. He had an emotional breakdown from the job stress.
아, 그러면 뭘로 멘탈 붕괴를 겪었는지는 뒤에 from 뭐뭐 쓰시면 되겠네요.
Yes.
자, 두 번째는요. 그녀는 그 헤어지고 나서 감정적으로 무너졌어. 자, 그녀는 감정적인 무너짐을 가졌어.
She had an emotional breakdown After the breakup.
그 헤어짐 후에.
She had an emotional breakdown after the breakup.
네. 자, 이렇게 주요 표현 세 가지 짚어봤으니까 어순영작 가볼게요.
Let's go.
All right, everyone, let's start writing.
네, 오늘의 어순영작 가보겠습니다. 7살의 별난 소녀 올리브는 Little Miss Sunshine이란 미인 대회에 출전을 초대받는다. 자, Olive, 별난 7살의 소녀.
Olive, a quirky 7-year-old girl,
경쟁하기 위해 초대된다.
is invited to compete
그 Little Miss Sunshine 미인 대회에서
in the Little Miss Sunshine beauty pageant. Olive, a quirky 7-year-old girl, is invited to compete in the Little Miss Sunshine beauty pageant.
네, 뭐 별게 아닐 수 있지만 이 올리브라고 하는 이름 너무 귀여운 이름인데 강세를 어디 주는 게 좋을까요?
아, 앞에요. 그래서 Olive.
Olive, 올리브 하면 안 되겠네요.
네.
자, 두 번째는요. 그녀의 가족은 그녀를 지원하기로 결심하고 낡아 빠진 승합차를 타고 먼 길을 나선다. 자, 그녀의 가족은 그녀를 지원하기로 결정한다.
Her family decides to support her
그리고 먼 길을 나선다.
And hits the road
두들겨 맞은 승합차 안에서.
In a beat up van.
<laughs>
Her family decides to support her and hits the road in a beat up van. Beat up van을 상상하셔야 돼요. It's like very rusty.
아하.
It's dented. It's very old.
<laughs> 많이 맞았어요. Beat up.
Yeah, the tires are like crooked.
<laughs> 근데 되게 정가는 승합차예요. 영화 보시면.
Oh, yeah, that's right.
자, 세 번째 문장입니다. 캘리포니아로 가는 길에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이 잘못돼 버린다. 자, 그들의 캘리포니아로의 길에
On their way to California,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이
just about everything imaginable Goes wrong.
잘못된다.
On their way to California, just about everything imaginable goes wrong.
네. 여기 just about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거의 다 이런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보통 everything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자, 네 번째입니다. 승합차는 고장나고 할아버지는 들어 눕게 되고 여러 일들이 벌어진다. 자, 그 승합차는 망가진다.
The van breaks down.
그녀의 할아버지는 아파진다.
Her grandpa gets sick.
그리고 많이 더.
And much more. The van breaks down. Her grandpa gets sick and much more.
네. 마지막 볼게요. 최악인 건 그녀의 오빠가 멘붕을 겪게 된다는 것이다. 자, 모든 것 중 최악.
Worst of all,
그녀의 오빠는 감정적인 무너짐을 가진다.
Her brother has an emotional breakdown.
Worst of all, her brother has an emotional breakdown.
네. 쌤, 여기서 her brother has an emotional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갔잖아요. 근데 has 대신에 뭐 예를 들어서 저번에 배웠던 goes through라든가 이런 거를 써도 될까요?
Oh, yeah, absolutely. Go through 같은 경우는 안 좋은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네, 겪을 때 쓰잖아요.
맞아요. 겪는 거니까.
그래서 her brother goes through an emotional breakdown라고 써도 돼요.
아, 충분히.
네, 대신 시제를 똑같이 해주셔야죠.
오케이.
네. Alright, let's take a listen.
Olive, a quirky 7-year old girl, is invited to compete in the Little Miss Sunshine Beauty Pageant. Her family decides to support her and hits the road in a beat up van. On their way to California, just about everything imaginable goes wrong. The van breaks down, her grandpa gets sick, and much more. Worst of all, her brother has an emotional breakdown.
And here's today's review.
별난, 미인대회, 승합차.
Quirky, beauty pageant, Van,
핵심 표현으로 가서요. 최악인 건.
Worst of all,
주요 표현으로 가서요. 먼 길을 나서다.
Hit the road. That's all. Mondays to Saturdays, 6 a.m. This is Easy Writing.
자, 오늘의 Easy Writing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최악인 건 내가 여권을 집에 두고 왔다는 거야.
Oh no, 정말 최악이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공항에 친구들끼리 간 거예요. 여행을 가기로. 근데 뭐 오기 전부터 차도 막히고 우리 늦었는데 그러다 말싸움까지 하고 이런 얘기를 다 하고 나서 마지막에 얘기하는 거죠. 최악인 건 내가 여권을 집에 두고 왔다는 거야. 잊어버린 거죠.
네. 오늘 배우신 핵심 표현, 최악인 건 worst of all. Worst of all 다음에 콤마 빠지시면 안 되고요.
디테일한 힌트입니다. 네, 정답 아시는 분들은요. Easy Writing 게시판에 오셔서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시 듣기는 EBS 오디오 학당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스터 유진, 영작부터 speaking까지 Easy Writing.
세리나였습니다. All in one
생생대화문 입이 트이는 영어. 매일 반복해서 들을 수 있도록 입이 트이는 영어의 대화문만 모았습니다.
출근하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How long does it take you to get to work?
1시간 정도 걸려요.
It takes about an hour.
이번엔 듣고 따라해 보세요.
How long does it take you to get to work? How long does it take you to get to work?